내가 이게 여배우라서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 외로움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사랑을 많이 받는다고 안 외로운 것도 아니고 사랑을 안 받아도 그럼 또 당연히 외롭고 이래도 저래도 외로운 것 같아요. 근데 외로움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컨트롤하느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제 주변 사람이 뭐 넓진 않지만 좁고 <laughs> 이렇게 깊게 하는 이유가 물론 혼자 있는 것도 되게 즐기거든요.
네.
좀 좋아해요. 외로운 것 좀 <laughs> 좋아하는 편이라서 다행이다 싶기도 하고 뭔가로 기사 때문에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뭔가 떠들썩하게 내가 상처될 만한 것들이 있을 때 그들은 다 너무 먼 사람들이잖아요. 제가 보지 못한 사람들이 더 많고 그런 날 전화 한 통이나 그냥 금방 나한테 달려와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거 딱 고민해주고 같이 화내주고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로 아, 계속 그럼 계속 할 수 있겠다. 아무리 외로워도 어떤 일이 있어도 그냥 당장 내가 이렇게 닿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괜찮은 거겠다 싶더라고요.